나는 다석을 이렇게 본다. 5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내가 죽어서 너희가 산다. 내가 죽어서 너희가 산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내가 죽어서 너희가 산다. 빛 가는 소리, 땅에 붙어 편하고 해만 쬐면 따뜻한데 한 우리란 허전하야 나 못 가겠다. 가라면 난 꼭 죽겠다. 곧 오는 소리, 꼭 죽겠다는 네 말이 옳다. 죽을 것이 죽어야 살 것이 산다. 너로는 죽어야 나로 산다. 네가 원체는 흙과 물과 바람이었지. 그러나 땅에 붙어 편하던 너희로는 죽어서 그 편함을 버림으로 살과 피로 살게 한 것이 나의 뜻이니라. 금생 너도 혈육으로는 죽어서 저 같은 나로 살게 하는 것이 아버지 되신 하느님의 뜻이니라. 땅보다 영화가 큰 해로부터 나온 불이 너희가 땅의 편함을 버리는 때 곧 너희와 하나이 되면서부터 혈육인 신생에 들어갔으니 그 불이 네 금생의 힘이요 사람이다. 그로 인하여 나도 금생에는 햇빛을 꽤 못 잊어 하는구나. 제일 그 따뜻한 데는 미련이 심하구나. 그것도 좋다. 네 전생 습기로 지심에 끌림이 있으면서도 아주 전락하는데 안 이르는 것은 해를 따르는 힘으로다. 네 꼴에 생이 고조될 때면 제법 밝은 채도 뜨거운 채도 하여서 네 모양을 내려는구나. 그것이 다 해의 덕은 덕이다마는 하느님의 뜻으로 되는 것이니 해가 지상이거니 하는 착오는 가지지 말라. 세상 빛은 불의 어미요 해의 자식이나 하느님의 영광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다. 해도 한 적은 빛으로 돌아다니는 물체다. 그런즉 해가 지구 저편으로 날아갔다가 너희가 하시할 수도 없음같이 너희 두상으로 가까이 온다고 존숭할 것도 아니다. 절대인은 일체연이 상하가 나누일 때가 없다. 해의 자리가 더 높은 것도 아니요 땅의 위치가 또 낮은 것도 아니다. 전 일체에서 무엇이나 누구나 사하는 자는 근소로 말라 죽고 공하는 데에 원대한 생명을 완성하는 자리니 죽고 또 죽어라. 살고 또 살리라.
사하다가 믿음 없이 죽으면 영 죽지만은 공도대로 굳은 믿음으로 죽으면 반드시 산다. 다시 말하거니와 노로는 죽어라. 그리하여야 나로 살리라. 때가 되어 죽어서 때가 되어 사는 것이 순서다. 네가 너거니 하는 때 따 위에서 영 살 듯이나 숙친한 보금자리가 되려는 때 그것이 기본생의 완숙이니 때 너는 죽어라. 담 나로 살리라. 묵은묵은 너로는 죽어야 담담 나로 산다. 마지막 나가 참나니 주와 일체에 드는 나요 영생하는 나다. 땅에서만 편하다던 흙으로 너는 죽어서 혈육인 나로 살았는데 지금 너 혈육은 또 인제는 해와 땅 사이에서만 영 살 듯이나 싶으냐. 아, 건망증인 티끌이여, 너 고기 덩어리에 하는 짓을 좀 따져보자. 그것도 그런 것도 생명이라고 할 듯 싶으냐. 저녁이면 네 활기를 퍼둬버리고 땅에 부어 자는 꼴이란 마치 흙으로 환원이나 된 것처럼 하다가도 낮에는 햇볕에 흥을 얻어 헐턱만 있으면 한다는 노릇이 먹자 쓰자 붙거라 크거라 하고 소위 살림을 한다는 짓이 탐을 먹어서 병을 키우고 치를 써서 죄를 불리고 진을 내어 서로 부디는구나. 암흑인 땅과 허영의 해 사이에서 한갓 수세 승강으로 번농되는 것이 마치 뜬 구름이나 흐르는 물이며 미친 바람과 같으면서 죽을 줄만 잊었다는구나. 그러나 네가 죽어서 내가 산다는 것을 알아듣지 못하겠거든 내가 죽어서 너희가 산다는 주의 말씀으로 가서 알아보자. 주의 말씀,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생명의 양식이니 사람이 이 양식을 먹은즉 영생하리라. 내가 줄 양식은 곧 내 살이니 세상 생명을 위하여 주는 것이로다. 혈육이 죽어서 다시 산다는 것보다 혈육을 양식으로 삼아 먹어서 새 생명을 이룬다는 말씀이다. 살을 먹지 아니하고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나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생이 있고 마지막 날에 내가 다시 살릴 터이니 내 살은 참 먹을 것이요 내 피를 참 마실 것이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의 총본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나도 아버지로 하여 사노니 나를 먹는 사람도 이같이 나로 살리라. 이것이 하늘로서 내려온 양식이니 너희 조상이 먹어도 죽은 것 같지 않고 이 양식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 말이 너희에게 싫으냐 하심도 주의 말씀이니 인정을 아시는 말씀이다. 그러나 인정으로 천리를 피할 수는 없다. 여기서 길은 갈린다. 밥이라도 거저 좀 얻어 먹을까? 발바도 따라다니면 무슨 큰 수나 생기지는 않을까 하는 막연한 바람을 잔뜩 품고 이날 이때까지 예수를 따라오던 무리로서야 이 마지막가는 제 살과 제 피밖에는 사람들에게 먹일 것이 없다는 단언을 듣는 자리에 다시 뭘 찾아 먹겠다고 더 있겠는가. 이로써 제자들이 많이 물러가고 다시 따르지 아니하더라 함은 당연우당연이다. 영 아닌 것이 무슨 참이랴. 영 착하지 않은 것이 무슨 착함이며 영 옳지 않은 것이 무슨 옳음이며 영 곱지 않은 것이 무슨 고운 거며 영 밝지 않은 것이 무슨 빛이며 영 살지 못하는 것이 무슨 삶이랴. 참이 있다면 영에 있고 그 참만이 신이요 삶이요 빛일 것이다. 육체는 가생이요 중간생이다. 동식물이 생물이로되 중간생으로 먹이는 양식이 됨같이 사람의 혈육도 참신과 참삶을 위하여 먹여야 하는 관계가 있으니 인생에게 고사란 일이 딸린 것이 그것이다. 그러므로 또 말씀이 살려주시는 이는 신이시니 육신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신이요 생명이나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않는 사람이 있나니라 하시고 또 너희가 인생의 종국을 보는 때에도 육신이 무익한 가생인 것을 아니라 하고 영 먹을 자요 먹일 자는 아닌 것으로 알아서 피와 살을 먹혀라 먹여라 하는 말을 싫어하겠느냐 하시는 뜻으로 인자가 이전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보면 어떻게 하라나냐 하시니라. 예수가 12 제자 다려 이르사대 너희도 또 가고자 하나냐 하신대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하는 말씀이 계심에 우리가 누게로 가오리까. 아멘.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